아, 녹화해, 녹화해. 나 수직 낙하 찍었다, 지금.
존나 많아! 뭐야, 내 뒤에 한 명 있어. 뭐야? 나랑 나란히 가는 애 한 명 있는데? 내 거 옥상 내리나 보다.
아니야, 내가 더 빨라. 내렸어?
어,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나 뭐, 나, 나 렉 먹었어. 잠깐만 잡아줘, 제발.
내려갔어, 한 명. 좆될 뻔했다. 나 카고팔이었는데.
누가 쏘나? 반대편인가봐.
어. 한 대. 카고팔로 한 대야.
일로 기둥 뒤로 와, 너.
아, 샷. 어, 샷건, 샷건. 저,
어, 기절, 기절, 기절. 한 명 기절.
새끼 떡 빼었어.
야, 이배율 줄게. 이배율 먹어. 이배율 버렸어. 이배율 버렸어.
부상 먹고. 우리 밑으로 건물 한 명 내려갔거든?
우리 아래 있다.
니 가는 길로 해서. 뭐야, 문 닫는 소리. 밑에 있나 보다.
잠, 이, 이배율 버렸어.
어, 나 카고팔이네, 씨발.
먹었지?
어.
우리 건물 안에 있어, 얘.
그러니까 나 카고팔이야, 근데. 나 불리해. 문 닫는 소리 났거든?
일 층 털자. 어, 아, 이 층, 이 층 있는 건데, 이거. 일 층 다 털고 이 층 갔나봐.
그냥 걔 쫄아서 그럴 수가 없을 거야.
나 여기서 안 보여. 그럼 너 여기서 째줘. 너 여기서 째줘. 내가 하나씩 열 개. 나 샷건이니까. 문 열려있어. 이 층 열렸어. 열렸어. 몇 개.
문 닫고 뛰어내렸을 수도 있겠다.
야, 여기 있어! 잡았어. 와, 잡았어. 기절.
<laughs> 그래서 그거.
킬.
<laughs>
와. 야, 나 기절할 뻔했어. 나. 넌 줄 알았어, 순간. 얘 왜 따라왔냐 이러고 안 쐈는데. <laughs> 갑자기 나오는 거야. 와.
부상 줄까?
먹었어, 먹었어. 구상 있어.
어, 그래?
아, <laughs> 깜짝 놀랐다. 문 뒤에서. 어, 뭐야. 장호 왜 따라왔지? <laughs> 근데 아이디가 안 떠, 갑자기.
그럼 여기를 이제 털어도 된다는 건데?
야, 이 킬 떴다. 아까 기절하네.
아.
얘랑 같이 스쿼드였나봐, 둘이.
아니지, 그럼 쟤는
어, 아닌데, 그거 아니다. 그럼 기절, 어, 아니다. 바로 죽었어야지. 마, 맞아, 맞아.
그러니까 어. 여기 엠, 엠포 있다.
엠포?
어. 이백, 이렙 조끼도 있어.
먹을게, 먹을게. 스크스, 아, 너 있지, 스카, 스나. 내가 버릴게.
스크스를 주어 나를.
너, 에, 카고팔이 났잖아.
두 개 깨이고 있잖아, 나 지금 이렇게 되면. 카고팔 하나였어.
아, 오케이.
얘도 짝 스나이퍼 총이긴 한데. 자, 한번 가볼까? 어, 샥 뭐야? 바로 앞에 있어.
어디? 어디, 어디, 장호야?
나 죽었다.
일 층?
어. 올라간다.
아, 엠포 끼느라 뭐, 늦었다.
응? 소리 났지, 임마.
일발 일 킬이네. 어, 발소리. 아니, 창문으로 뛰어내려. 여기 있네. <laughs> 삼두다, 이 새끼.
삼두 삼가방 꿀맛.
<laughs> 나 배율 있잖아, 내 거 먹어.
이거 너지, 얘가.
응.
아, 떡배 버릴까, 이제? 카구팔 먹고 싶은데?
그럼 떡배를 포기해야지.
떡배 포기해야겠다.
근데 자기장 엄청 멀다잉.
그래? 아, 이제 떼야겠다.
밀배 밖에 차가 많을 텐데.
혹시 모르니까 붕대. 자, 띱니다.
거기 있다.
거기 있죠?
저 오토바이 아니야?
오토바이 타야겠다. 혼자니까. 아, 일로, 일로 가야지.
아직 싸우는 게. 거기 바퀴 터트려놔.
기름도 빵빵하네.
일로 가야겠다. 아, 벌써 오십 명. 이제 치킨 가겠습니다.
흠. 기름 많아, 내 거. 통곡 안 하고 있네.
내가 할까?
어, 하는 거 같은데? 아닌가? 아니네. 하기에는 파밍 좋지 않냐, 니?
응, 제가 한 번에 어디까지 갈까?
쭉 들어가. 아니, 위쪽으로 잡던가, 야스나 위쪽으로 가던지.
야스나 진입할까? 자, 일단 핑 찍어놓고.
야스나 위에가 그거거든. 언덕 완전? 산? 산맥일 거야, 아마 여기가.
야스나 위가?
어. 저기는 병원 쪽이 산맥인 걸로 알고 있거든?
아, 근데 나 지금 배율, 배율이 이 배율이라 다 좋은데.
그러니까 돌, 돌 사이에 숨어있는 거지. 아니면은 야스나 쪽 털면서 가던지. 야스나 건물에 숨어있는 거지. 왜 철판이 더 좋지 않아?
어? 아, 철판이었어?
어.
아, 망했다. <laughs> 나, 야, 나는 뚜껑, 뚜껑 있으면 다 똑같은 건 줄 알았어.
쏜다.
나무 뒤로 가기. 어, 바퀴 터졌어.
터졌어. 스나이퍼 타워 아니야? 오른쪽에. 아니, 아예, 아예, 어, 거기. 저 집 아니야, 저 집?
뭐야?
아니, 거기 말고, 그 오른쪽 집. 어, 거기 있던 집.
이거, 이거, 이거.
응. 거기서 쏜 거 같은데?
넌 내가 잡는다.
응? 어떻게 바퀴를 터뜨리냐? 저기 차고집이니까 저기서 쏜 것 같은데. 나 자기장 좀 더 가야 돼.
자, 포기.
응? 차 소리. 오토바이다. 뒤에 왼쪽에. 응, 거기. 너도 이어폰 껴.
어, 나 헤, 헤드셋 끼고 있긴 한데 이어폰이 소리 되게 크구나.
이어폰이 더 잘 들려. 거기 있다, 엔이 방향에.
배율.
차 소리?
아, 괜히 한번 꾸미쭉 돼가지고 철판 차 타고 갈걸. 나는 위에 뚜껑 처음 알았다 방금. 철판이랑 철 있는 거.
<laughs>
난 다 똑같은 줄 알았어 뚜껑 있으면.
좆됐다. 역시 저기 파란핑 갔어야 돼.
어, 너무 머네. 진통제도 없어, 두 개밖에.
진통제 두 개 먹으면 달리기 속도 빨라지잖아.
지금 쓸까?
뭐 못 먹고 죽는 거보다 낫지 않겠어?
그래, 지금 가자.
어? 아니야. 오른쪽. 저기 쪽이야, 저기.
응응.
어. 아니, 아니, 왼쪽. 엔더블유 방향.
어. 아예 이백팔십오 쪽인가 본데 소리가.
응, 저기 있다, 아이들 앞에.
맞다.
어, 유에이지 탄다, 유에이지 탄다, 유에이지 탄다. 타면 죽여, 타면. 아니야, 연사로 쏴, 연사로. 카구팔 말고.
밖에 터뜨리게.
터뜨렸어? 위치 걸렸다, 이제.
흥미진진하죠? 바퀴 터트린 거야?
어. 차 터질 텐데 왜 안 터지냐?
좀 더 세야 돼. 저거 세, 좀. 둘 아니었냐? 저기다, 왼쪽에, 왼쪽에. 까비.
아.
좋됐다, 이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나 구, 왜 안 엎드려지냐? 구상 먹을래 했는데.
<laughs>
아, 안 엎드려져.